얘들아, 접선은 결국 접하는 직선이잖아, 맞지? 얘들아 맞아요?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결국 어디에서부터 오는 거냐면 직선의 방정식에서부터 오는 거잖아. 맞니? 그럼 직선의 방정식에서 필요한 두 가지가 뭐예요? 항상 필요한 두 가지? 기울기. 그리고 한 점입니다. 됐습니까? 기울기와 한 점이 주어져 있으면 직선은 하나로 고정됩니다. 맞나요? 그래서 우리는 뭘 구해야 돼요? 항상 기울기와 점을 구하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그럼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어떤 곡선 y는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이렇게 가는 접선이 있다. 그럼 나는 몇 개를 구해야 된다고? 두 개? 기울기와 지난 점을 구해야 된다고요. 되겠습니까? 그럼 그때 점이 현재 요 위에 있는 거예요. 됐습니까? 어디 위에? 곡선 위에. 됐나? 그럼 얘 점을 a, 뭐라고? FA 한 점이 주어진 거죠. 맞죠? 그럼 그때 임마의 기울기는 접선의 기울기하고 똑같은 말이 뭐예요? 미분 계수잖아요. 맞죠? 맞나? 그럼 기울기가 뭐가 되는 거야? F prime A가 되는 거죠. 이해되나요? 그럼 나는 여기서 접선의 방정식을 뭐라고 할 수 있어? Y는 기울기에 x-a 플러스 b, 이게 직선의 방정식이잖아. 맞지? 얘를 해석을 해야 돼요. 기울기 m에 관계없이 항상 몇 컴마 몇을 지나는 거? a, b를 지나는 직선. 맞나? 기울기가 m이고 a, b를 지나는 직선이잖아. 맞지? 그러면 나는 m 대신에 이제 뭐가 들어가면 돼요? 기울기 f prime a가 들어가면 되겠죠. 이해됩니까? 그리고 a, 얼마를 지나요? F, a를 지난다. 되겠습니까? 이게 방정식이에요. 그래서 곡선 위에 점이 주어지면 그 곡선을 통해서 뭘 구하고? 기울기를 구하고. 됐습니까? 그 x값만 주어져 있으면 곡선을 통해서 뭐? FA를 통해서 뭐? y값을 구해서 점과 기울기를 다 뭐한다? 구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되겠습니까? 얘들아 되겠니? 되겠어요? 자, 근데 혹시나 이게 거꾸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모르겠고 얘 접선이 있는데 그때 기울기가 m이래. 이렇게 되는 거야. 됐습니까? 근데 기울기가 이렇게 m이 되는 점이 하나만 있을 수도 있겠지만 몇 개? 두 개, 세 개, 여러 개 있을 수도 있잖아요. 맞죠? 맞나? 그럼 그때 나는 기울기 m이 주어졌으니까 m이 되는 녀석을 찾으셔야 돼요. 맞죠? 맞나? 그럼 언제 얘가 되는데, 그럼 f prime 얼마?
X라고 써도 되는 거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t는 많이 쓰니까 알겠습니까? Fx가 주어졌으니까 f't는 m이 되는 누구 값을 찾는 거야? T값. 결국 얘가 결국 뭔데? X값이죠. 이해됩니까? 얘들아 이해돼요? 그래서 굳이 f't 안 하셔도 됩니다. 일반적으로 책에서는 f't라고 되는데 f'x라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알겠죠? 어떤 기울기가 뭐가 되는 녀석? M이 되는 누구 값? X값. 됐나요? X값을 뭐 하는 거야? 찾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순서가 바뀐 거죠. 아까 전에는. 아까 전에는 뭐가 주어지고? 점을 주고 뭘 찾았어요? 기울기를 찾았습니다. 맞나요? 이번에는 기울기를 주고 근말을 지나는 뭘 찾는 거야? 어떤 점을 찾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점 몇 개가 나온다고요? 여러 개가 나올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단계. 자, 그럼 여기까지 한번 잠깐 볼게요. 자, 첫 번째는 여기 설명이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기울기 m이 주어지는 경우입니다. 됐습니까? 얘들아 되겠니? 첫 번째가 우리가 설명했던 거고요. 두 번째가 기울기가 주어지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럼 세 번째는 곡선 밖에 점이 주어지는 거예요. 자, y는 fx 이렇게 있습니다. 자, 어떤 임의의 점 a, b를 지나는데 얘하고도 뭐 하는 거야? 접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근데 이 접하는 선이 하나만 아니라 몇 개일 수도 있다? 여러 개일 수도 있습니다. 알겠죠? 하나만 될지 여러 개 될지 몰라요. 그럼 나는 누구도 구해야 되고 이 점도 구하고 뭐도 구하고 기울기도 구하고, 맞나? 근데 이러한 녀석들이 전부 다 누굴 지나고 있어야 돼요? A, B를 지나고 있어야 됩니다. 되겠습니까? 원리 되겠어요? 그럼 나는 일단 이 점이 뭔지 모르니까 내가 미지수 뭐라? T, 이렇게 놓겠다고요. 됐습니까? 그러면 이 점은 ft, ft가 되겠죠. 맞죠? 그럼 그때 기울기는 뭐라고 해야 되는데? f', t가 되겠죠. 됐습니까? 얘들아 여기 나타나는 t, ft, f't는 전부 다 뭐? 미지수예요. 알게 됐니? 알아요? 몰라요? 모르는 값입니다. 현재는. 그래서 나는 이 값을 뭐 해야 된다고요? 전부 다 구해야 된다고요. 맞나? 그럼 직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된다? Y는 f', t, x-t 플러스 ft인데 얘가 몇 컴마 몇을 지나고 있는데 a, b를 지난다고요. 맞죠? 그럼 나는 b 대신에 누굴 집어넣고 y 대신에 b를 집어넣고 x 대신에 누굴 집어넣고 a를 집어넣고 누구 값 만들 찾는 거예요?
T값 찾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얘들아 되겠니? 그럼 T값 찾아서 대입하면 금마가 뭐가 되는 거예요? 접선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이해되니? 오케이. 자, 3번이 제일 어려운 거예요. 자, 곡선 밖의 점에서 그었을 때는 T, FT, F'T 얘네들 다 뭐 해야 된다고? 다 구하셔야 된다고요. 되겠습니까? 요것만 기억하시고요. 문제 통해서 다시 한번 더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하나 더. 자, 여기까지는 뭐하고 똑같은 거예요, 현재? 미적분하고 똑같죠, 맞죠? 얘들아 맞니? 미적투에서 좀 헷갈리는 것들을 우리가 좀 더 한번 해볼 텐데 아직까지도 미적하고 똑같은 거예요. 요게 A, FA고 이게 Y는 FX. 그때 요렇게 접하는 선, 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고요? 접선이라고 부른다고 그랬잖아요. 맞죠? 얘들아 맞나? 근데 이 접선의 수직인 선, 그걸 뭐라고 불러요? 법선이라고 부릅니다. 되겠어요? 근데 A, B를 지나면서 수직이 되는 선. 됐어요? 이걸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고요? 법선. 되겠니? 그러면 자, 현재 접선의 기울기가 F'A잖아요. 얘들아 맞니? 그럼 법선의 기울기는 뭐가 돼야 될까요?
마이너스 a분의 2.
수직이니까 F'A분의 1에다가 앞에 뭐 붙여야 돼? 마이너스까지 있어야 되겠죠. 이해됩니까? 얘들아 이해되니? 왜냐면 수직인 두 직선의 기울기 곱은 얼마니까? 마이너스 1이니까. 이해됩니까? 아, 그래서 법선까지 나올 거예요. 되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럼 여기까지 이제 문제를 차근차근 풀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이러한 형태로 나왔을 때 매개 변수로 나오는 것들이 좀 어렵거든? 한번 해보겠습니다. 문제 푸는 것까지. 자, 꼬석진? 안석진? 둘이 제일 심각해요. 모르는 거 모른다고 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냥 거기만 끄덕끄덕거리고 있고 나중에 문제 못 풀면 죽여버릴 거야. 이씨. 이거 찍히고 있는데? 죽는다. 정아! 알겠지? 모르면 모른다고 해. 자, 한번 봅시다. 지금 현재 그래프가 이렇게 좀 복잡하게 되어 있긴 하지만 연마들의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라네요.